통일에 대해, 남북한에 대해 넓고 얕은 지식을 쌓아갑니다.
본격 통일 뽀시래기들을 위한 방송 왓슈다!
통일! <laughs> 자, 오늘도 이 몸이 안 좋은 우리 미나를 대신해서 이 통보와 통배가 함께하게 됐습니다. 이렇게 똥포 둘이 앉아 있으니까 저희도 불안하고 보는 여러분들도 불안하실 텐데 이 투샷을 보는 날이 오늘이 마지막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희귀한 장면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잠깐만요. 마지막이라뇨. 저 제 앞에서 마지막이라는 단어 쓰지 마세요.
마지막이에요, 오늘.
저는 이 방송이 너무 좋아요.
아, 그래요? 다음 주에 어차피 미나 누나가 와서 이제. 자, 저희 두 통보와 함께 해줄 어깨가 오늘 저번 주보다 더 무거운 오늘의 게스트, 바로 저희의 북한말 선생님 김필주 선생님입니다. 선생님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나 니 누군지 안돼.
네, 니 누군지 안다.
어.
<laughs>
어, 저는 처음 뵀는데
짝꿍 바뀌었니?
자, 기억 바뀌었니? 필주 씨 한 번도 본 적 없으시죠?
카드 게임 같은 거 막 사새끼.
뭔 새끼? 야, 그런 얘기 아니. 사사끼. 발음에 주의, 어, 발음에 <laughs> 주의해야 돼.
아, 저, 아, 죄송해요.
사실 우리 필주 씨가 저희 방송 최초 출연자이자 최다 출연자이기도 하세요.
아, 그런가요? 아, 영광입니다.
네, 한 번은 저번처럼 북한말을 알려주셨고 또 한 번은 북한 게임을 알려주셨는데 과연 오늘은 어떤 걸 알려주실지 굉장히 기대됩니다. 어떤 걸 알려주시나요?
오늘은 제가 뭘 알려드리려고 온 건 아니고요.
음.
추석이잖아요. 네. 그래서 추석에 관련해서 뭐 담소? 네, 이야기 나누려고 <laughs> 나왔습니다.
음, 맞아요. 왜 저번에 이 소율 씨가 출연했을 때 명절이 너무 외롭다고 해서 음. 마음이 아팠거든요. 네. 필주 씨는 어떤 명절을 보내고 계신가요?
어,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남한 물을 잘 먹다 보니까 <laughs> 예, 이제 대외 활동하고 시민사회 활동하고 이렇게 좀 바쁘게 지내다 보면 이제 명절 같은 데는 본의 아니게 이제 쉬게 되는 것 같더라고요.
음. 네. 오.
한국 정착 초기에는 저도 이제 소율 씨가 말했던 것처럼 좀 많이 외로움을 탔었어요.
음.
저들은 이제 고향으로 가는데 나는 언제 가나 뭐 이런 마음도 같이 이제 복합적으로 오면서 좀 많이 이제 다운되고 우울했던, 예, 그런 시간들을 꽤 많이 보냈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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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럴 때는 그냥 명절에 저희 집으로 놀러 오세요. 네.
그러면 뭐 카레 <laughs> 떡.
뭐라고? 필주 씨도 뭐 놀리는 캐릭터가 된 거야. 그래, 저, 좋아요. 그때는 카레 송편 한번 먹읍시다.
저희 집에도 놀러 오세요.
왜, 왜, 왜?
얘가 지금 카레 많아요.
<laughs>
카레 파티를 한번 해보도록.
우리 한번 노랗게 한번 질려봅시다. 명절에 한번 다 같이. 과연 북한에선 어떻게 추석을 보내는지가 궁금해요.
근데 사실상 저희가 남한에서 이제 쭉 지내다 보니까 남한이나 북한이나 크게 다를 건 없는 것 같아요.
맞아요.
이제 먼저 이제 산에 가서 조상들한테 예의를 갖추고 인사드리고 난 이후에는 이제 어른들은 어른들끼리, 아이들은 아이들끼리 놀게 되는데, 이제 전번에 가르쳐줬던 사사키 게임은 이제 어른들이 이제 놀고, 예, 그 다음에 이제 뭐 윷놀이나 장기 등등 하고, 아이들은 나가서 뭐 공기, 제기차기, 뭐, 어, 숨바꼭질 등등 이런 거 하면서 이제 놀죠.
음. 음. 네. 사사키. 아. 네. 오.
이거는 뭐 거의 데칼코마니처럼 완벽하게 네. 남북이 맞닿아 있는 것 같아요.
남한하고 다른 게 있다면 우리는 추석 연휴가 좀 길잖아요.
음.
북한 같은 경우는 추석이 하루 쉬어요.
예?
하루. 어, 놀라, 놀라실 거예요.
하루요? 너무 짧은 거 아니에요?
네, 그 당일만 쉬고 이제 대부분은 이제 어 그냥 일상으로 다시 복귀하게 되는데, 예, 이제 조금 길게 새는 명절이 설날 일월 일일이랑 그다음에 이제 김일성, 김정일 생일.
네. 오호. 음. 네. 그러면 추석이 하루면 멀리 사는 친척들은 어떻게 해야 되나요?
어, 일단 상당수가 그 지역에 뭉쳐 살아서 이제 이동할 일이 좀 없는 이유도 있고요.
아.
또 설령 이제 떨어져 있다고 하더라도 어, 그러려니 하죠.
음.
예, 일단 교통 상황도 안 좋고 또 멀리 가려면 여행증명서도 떼야 되고 또 여행증명서 절차 받으려면 또 오래 걸리고, 그러니까 이제 동병상련의 마음으로 그 같은 지역에 같은 상황인 사람들끼리 또 나누는 정을 나누는.
음. 네. 음. 음. 아, 너무 좋다. 저 궁금한 게 있습니다. 혹시 네. 북에도 술 먹고 깽판 치는 삼촌 있나요?
아, 있죠.
똑같아. 야, 똑같아.
있죠. 그래서, 그래서 어른들한테 야단 맞고 쟤 재워라 막 이러기도 하고, <laughs> 그리고 좀 더 나가면 싸우기도 하고.
어. 아.
<laughs>
야, 너 결혼 언제 할 거야, 이놈아? 아, 결혼해.
정말.
야, 시집 언제 갈 거야? 저희 삼촌 한 분 계신데 취했는데 아직까지 나한테 결혼 언제 할 거냐고. 야, 너 앉아봐. 우리 와이프가 앞에 앉아있는데, 야, 이제 너 결혼 언제 할 거야? 북한에도 그런 친척분들 계시죠?
예, 있죠. 어, 너 결혼 언제 하냐, 뭐 살림 준비는 됐느냐.
아, 정말 요것도 그대로 데칼코마니. 송편 같은 것도 똑같이 먹고요.
뭐.
그쵸. 이제 남한하고 차이가 있다면 사이즈 차이, 크기 차이.
어? 얼마나, 어, 어떻게 차이가?
예. 제 주먹만 해요, 대부분.
이거 만두 아닌가요, 그거는? 오, 저거라고?
예, 이제, 예, 저렇게, 예. 저렇게 크게 빚어요. 그리고 저기 크지 않으면 송편이라고 취급을 안 해줬던 것 같아요.
음. 야, 왜 남한 송편은 안에 콩 들어있는 것도 있고 네. 깨랑 설탕이 들어있는 것도 있고.
아, 그거 선택 잘해야 돼.
아, 나는 콩 먹으면 꼭 싫었어.
아, 진짜요?
나는 그 안에 설탕하고 깨 들어있는 걸 제일 좋아했어.
아. 그 두 개가 제일 싫었어요.
오, 그래요?
왜? 왜냐면 북한에서는 이제 속, 속에다가 팥하고 이제 곡물만 넣고, 혹은 이제 어, 시래기나 뭐 육류나 이런 걸 볶아서 만두속처럼.
네. 음. 만두처럼.
네, 그래서 그걸 일명 뱀새라기도 했거든요. 남한에 와서 이제 그 깨나 꿀 들어간 걸 너무 이질감 느꼈었어요.
어, 그래요?
네, 너무 못 먹어봤던 거라서 그랬던 것 같아요.
오, 우리는 그걸 좋아하잖아, 또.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렇게 딱 먹고 콩이 들어가 있으면 살짝 이렇게 놓, 나, 다른.
저는 반대였어요.
어, 그래요? 자, 그러면 송편 말고 북한에서 특별히 먹는 음식이 또 뭐가 있을까요?
제가 그래 좀 찾다 보니까 우리 남한이랑 가장 가까운 개성 지역에서 이제 전통적처럼 오일, 그 개성에서만 나오는 개성주악이라는 음식을 제가 준비를 해봤습니다.
네.
아,
야, 이겁니다. 어, 너무 예쁜데?
어,
네, 예쁘죠.
이거 모형 아니죠?
다른 말로는 개성 우맥이라고도 부른다고 하더라고요. 이제 밀가루랑 쌀가루랑 그거를 이제 기름에 튀겨서 꿀을 바르고 그다음에 이렇게 예쁘게 모양을 만든 거예요. 근데 개성에서만 특유의 그 문화라고 하니까 가위가위보요?
왜, 왜? 아니, 왜?
가위가위보? 왜 하는지 모르겠지만. <laughs>
왜, 왜, 왜 한 거야?
아니, 먹어보려고.
어. 아니, 아니, 다 먹을 수 있잖아.
아니, 그래도 이게 첫
아,
아,
번째 먹는
이게,
그렇죠. 예, 예, 이
거랑, 예.
어, 그래, 그래.
선수는.
그러면 이렇게 하시죠. 네. 필주 씨가 드셔보셨으니까 하나만 드시고 저희가 두 개 먹는 걸로.
네, 좋습니다.
아, 네, 좋습니다. 먼저 통배부터 한번 드셔보시죠.
자,
맛 표현 잘해야 돼.
과연.
와, 꿀 떨어지는 거 봐.
자, 자, 일단 깊이가 있어요.
어.
네.
원샷 한 거야, 원샷?
네, 이게 작아서.
영감,
어. 왜? 아, 뭐 왔어, 왔어, 왔어.
나 이거 약간 나 찹쌀 도넛 좋아하는 거 알지?
어, 어, 어.
그쵸, 그쵸. 네.
나 좋아하는 거 알지?
알지?
거기 그 식감에 단맛이 입에 쫙 풍기면서 내가 딱 좋아하는 그 초딩 입맛, 단맛.
어. 어. 어, 어, 어.
어, 맛있어요.
아, 네, 네.
우리나라 찹쌀 도넛? 그런 느낌.
네.
그러면 저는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단면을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단면. 와.
음.
이게 딱 그거는 찹쌀 도너츠를 꿀물에 절인 맛이야.
음.
딱. 와.
작은 거는 저도 처음 봐요. 네. 그리고 북한에서는 이제 요렇게 작으면 이제 간에 기별도 안 간다.
저희 다 같이 건배 한번 하시죠. 와.
예쁘네요, 일단은. 예.
와.
음.
아.
진짜 씹으니까 무슨 송편 그 꿀 퍼지듯이 딱 퍼지네.
음. 필주 씨가 싫어하는 맛.
네. <laughs> 탁 터지네요.
<laughs> 근데, 근데 왜 이렇게 맛있게 드지?
<laughs> 네. 맛있네요, 이거는.
아니.
이거는 맛있네요.
아, 싫어한다면서요.
<laughs> 맛있네요, 이거는.
이렇게 막 먹다 보니까 진짜 또 명절 분위기 나네. 아유.
일단 급하게 불렀는데 바로 달려와준 우리 친구 강영감. 너무 고맙고 오늘 어땠어요?
어, 일단 북한에 대해서 전혀 내가 이 정보가 영이었는데 하나하나 이렇게 알아간다는 게 너무 재밌고 또 이 방송 자체도 재밌고 난 여기 있고 싶고 <laughs> 그냥 그렇다고 뭐 저는 욕심 없어요.
음. 음. 네. 미난나 빨리 건강해지셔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우리 통배가 지금 이 자리를 틈틈이 노리고 있습니다. 한 말씀 해주세요.
어, 예, 시청자 여러분, 올해 추석 한가위 복 많이 받으시고 탈북자들이 좀 이런, 어, 다소 우울한 느낌을 받는데 그런 부분들도 함께 생각하시면서 더 즐겁게 그들 몫까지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저희와 함께 해주신 필주 씨에게도 정말 감사드리고요. 그럼 저희는 다음 주 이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모두 풍성한 한가위 되세요. 여러분 안녕!